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테라퓨틱스 말씀드립니다. 어, 유감스럽게 좀 하락을 좀 했어요. 하락 오늘도 이제 했는데, 근데 하락, 하락은 했다 하더라도 어, 여러분 반전에 대한 패턴이 나타날 개연성이 바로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당일의 하락, 네, 이런 것들은 충분히 이제 잊어먹을 수 있어요. 제가 대주주 무상증자 물량을 바로 매도 못한다, 이 말씀을 좀 올렸죠. 네, 물론 상장일이 이월 십삼일인데 이월 십일일하고 십이일 날 물량이 일부 나왔다고 보지만 십삼일 날 상장이 됐을 때 대개 이제 매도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겁니다. 네, 물량이 나오기도 나온 거죠. 근데 그 물량에 나오는 강도가 이게 강력한 겁니까, 여러분? 물량이 나오는 물량 이 강도가 강, 강력한 거예요. 어, 저는 이제 그렇지 않다라고 봅니다. 그리고 기타 법인건에 대한 매도, 이런, 이런 건에 대해서 제가 무슨 말씀을 드렸지만은 이것도 크게 그 지금 현재 안 나오고 있거든요. 다시 한번 수급을 오늘 점검을 해보고 향후 주가 방향, 네, 요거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영상 후반부에는 엄선이 된 실적주 하나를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같이 병행해서 가져가실 필요가 있는 겁니다. 꼭 매매하셔서 대박 내시고요. 자, 테라퓨틱스 바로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최근에 조정이 계속되는데도 불구하고 응원을 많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이 응원해 주는 대로 좀 더 좋은 영상을 위해서 많이 노력하겠고요. 네, 앞으로도 성원 많이 부탁드립니다. 자, 여러분 상장일이 이월 십삼일 오늘입니다. 네, 오늘이기 때문에 이제 물량이 권리전 공매도라는 걸 잘 모르시는 분들은 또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매도를 하셨을 수가 있을 거고요. 그런 물량이 좀 나왔다고도 봅니다. 하지만 거래량을 보시면 평상시의 거래량 정도예요. 그죠? 최근 며칠간의 평상시 거래량 그대로입니다. 사십만 주. 무증 물량이 상장되면 거래가 뭐 백만 주, 이백만 주 하루 거래량이 터져야 되잖아요. 상식적으로 볼 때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현재 모습을 보면. 이거는 무증 물량이 나온 걸 팔지 않겠다는 거예요. 대주주는 대주주대로 팔 수 없죠. 팔 수 없습니다. 의무 예탁 기간이라는 게 있어서 육 개월. 그죠? 네, 그거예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팔지 못하는 겁니다. 지금 팔지 못하는 거기 때문에 대주주 안 팔죠. 못 팔죠. 그리고 중기적으로 가져가는 분들 팔지 않습니다. 안 팔아요. 그러니까 뭐 단타로 매도할 분들 팔 수 있죠. 근데 주가가 이미 크게 폭락을 한 상태에서 이 팔 수 있겠어요? 팔 수 없어. 그러니까 매물이 당연히 나오질 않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루 거래량이 사십만 주라는 의미는 바로 그거예요, 여러분.
다 알고 계시겠지만 다시 한번 확인을 해 드리는 거고요. 자, 그리고 기타 법인이라고 해서 매도 물량이 좀 나옵니다. 요즘 어, 상장된 주식들 보면은 기타 법인의 매도가 좀 나오는 경향이 좀 있어요. 근데 이 기타 법인은 테라퓨틱스의 관계사라고 한다면은 물론 이제 문제가 있을 수 있고, 하지만 수량 자체도 뭐 지금 며칠 전에 한번 만주 정도 나온 거고, 그죠? 그리고 테라의 관계사가 아닌 그냥 일반 법인이 그냥 뭐 손절하는 차원에서 물량을 때릴 수도 있고요. 뭐 그렇습니다. 근데 그 물량들도 지금 보면 거의 없어요. 하루 정도 며칠 전에 나온 거 빼고는. 이것도 별로 그 부담이 안 되고, 지금 외인기관 개인 동향을 보면 적극적으로 매도를 하는 주체가 없어. 적극적으로 매도하는 주체가 없으면 반전하는 겁니다, 주가는. 그죠? 네. 그걸 생각해 봐야 돼요. 그리고 어, 유럽 임상 목표 환자 수 충족건에 대한 재료가 며칠 전에 나온 뒤로 우리가 한 사 주 정도 있으면 결과치가 이제 나오는 겁니다. 그죠? 뭐 이것을 왜 이제 뭐 얘기 환자 수 이제 충족한 걸 가지고 왜 이제 발표를 했냐, 뭐 그런 거는 지금 뭐 지나간 거 가지고 생각하실 필요는 없고, 그러니까 삼월 중순, 뭐 삼월 말, 뭐 요때는 결과치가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요게 기간이 조금 늦어지다 보니까 지금 실망 매물이 나온 건데, 근데 실망 매물 나오고 나서 삼월 중 삼월 말에 또 나올 것에 대한 기대를 갖고 주가는 올라가는 겁니다. 제약바이오 종목은요, 기대치로 미리 상승을 하는 거라는 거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잖아요. 그렇죠? 그 재료가 만약 나온다고 한다면 뭐 막바로 제가 텔방에서 도움을 좀 드리니까 여러분들이 들어오셔야 되는데, 뭐 입장이라고 문자 한 통만 주시면 돼요. 이게 굉장히 그 유리하실 겁니다. 이거 말씀을 드리고, 자, 그리고 제가 테라퓨틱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지만은, 자, 우리가 뭐 에이치엘비처럼 그 승인 허가를 받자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중간에 임상을 이용해서 라이센스 아웃을 도출하자는 거 아닙니까? 예, 이게 훨씬 쉽다고요. 훨씬 쉬워요, 여러분. 그러니까 옥서베이트보다도 어, 지금 현재 유리한 국면하에서 라이센스 아웃은 딴단 말이에요. 따는데 다만 타임적인 부분에서 좀 지연됐을 뿐이다. 뭐 이렇게 생각해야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 테라퓨틱스 주가 자체가 안 좋다 하다가도 장대 양봉 한번 쭉 치면은 한 달 정도의 하락분을 단번에 만회해버리잖아요. 속성이 그렇지 않습니까? 테라가. 단번에 그냥 만회해버리는 거예요. 뭐 이를테면 이십일선 근처까지 그냥 일단 쉽게 가고 여기서 또 추가적인 상승 노리고 뭐 이런 패턴이 바로 하루 정도면 나타날 수도 있는 게 바로 테라퓨틱스의 저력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여기서 십 퍼센트 반등은 하루에 치고 나갈 수 있는 일도 아니죠. 일도 아닙니다. 우리가 그것만 바라는 건 아니고 더 치고 나가서 라이센스 아웃을 보자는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불안해할 타임이 아니에요. 지금은 이미 지나갔습니다. 지금은 뭐 하락분은 일단 인정을 하시고 기대를 해야죠. 그거거든요. 네, 아시겠죠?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들에 대한 거는 여하튼 테라라고 문자를 주신 분에게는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예, 여러분들이 꼭 미리 문자 주셔서 대비하시고요. 아까 텔방의 도움을 받으면 더 좋습니다. 예, 입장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텔방 입장하게 해드릴 거예요. 네, 입장 아시겠죠? 예, 문자 주시고요. 어, 저도 끝까지 케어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실적주 말씀을 드린다고 그랬습니다. 요거 지금 말씀드릴 거니까 말씀 잘 듣고 꼭 대박 내시기 바랍니다. 네, 실적주입니다. 아, 이번에 기대가 크게 되는 실적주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해요. 자, 주가는 육천 원에서 한 만 이천 원 사이입니다. 예, 여러분들이 공략하기 좋은 가격대죠. 아, 섹터는 이제 너무 소형주도 아니고요. 너무 대형주도 아닌 중형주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시총은 삼천억에서 칠천억 정도 수준입니다. 네, 그런 종목이에요. 목표 가격은 백 퍼센트 더블 가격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투자 기간은 일 내지 이 개월입니다. 자, 이 종목의 주봉 주가 차트를 먼저 한번 보실까요? 네. 자, 주봉 차트는 이렇게 현재 보실 수 있는 모양입니다. 아, 이 주봉 차트에서 확인이 됐듯이 오, 육 개월 정도 쭉 올라갔다가 오, 육 개월 정도 조정을 받았다가 이제 막 치고 올라가는 그런 국면이에요. 네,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십 주선 위에 바로 올라타기 시작하고 있죠. 네, 요때부터 반전이 시작돼 가지고 양봉이 장대 양봉이 밑, 밑바닥에서 세 개 나오면서 이십 주선 위에 딱 올라타 앉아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다시 시작이 되는 그 초기 국면이기 때문에 매력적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반등을 넘어서 이제는 재상승할 수 있는 국면으로 돌입을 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는 종목입니다. 네, 그렇게 아시면 되겠고요. 가장 이제 우리가 이, 이 종목이 크게 올라가기 위한 강점은 글로벌 원천 기술을 보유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네, 이게 인정을 이번에 받아서 관련 사업 확장에 최대 유리한 고지에 선점이 됐어요. 네, 그래서 실적이 지금 현재 급증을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법적인 문제도 다 해소가 됐고요. 아, 그리고 무슨 수입이 계속 지속적으로 이제 들어올 거예요, 여러분. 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건이 모멘텀이 돼서 시세를 내기 시작하는 겁니다. 여러분, 이 글로벌 원천 기술을 확보한 종목은 엄청나게 크게 시세 터트리는 거 잘 아시죠? 네, 그런 강점을 갖고 있다. 구체적인 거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그 건을 말씀을 드리고요. 어, 이익이 점증하는 연속 추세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네, 가령 예를 들어서 어, 요건데 제가 모자이크화 했습니다만은 이천이십일 년부터 이익이 계속 점증하는 추세가 지속이 되고 있어요. 그리고 작년부터 시세 탄력, 아니, 실적 탄력이 굉장히 그 가파라지고 있는 그런 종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이익이 점증한다는 거는요, 외인기관이 최대 선호하는 그런 패턴이죠. 네. 외인들은 특히 이익이 점증하는 종목만 삽니다. 네. 이 부분의 특징을 우리가 꼭 알고 이 종목을 하셔야 되겠다, 이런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가 고공권이에요. 네, 특히 그 이 영업이익률이나 알오이 같은 경우 높은 종목을 외인들이 선호하는 거 잘 아실 겁니다. 네, 영업이익률이 매년 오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예요. 네, 유보율 같은 경우도 천 내지 천오백 퍼센트. 그러니까 요거는 어, 재무적인 부분을 나타내는 거죠. 유보율은. 네, 엄청 좋죠. 네, 그리고 알오이 같은 경우도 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가 아니라 사십 퍼센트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가 나고 있는, 네, 그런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리고 우리가 유동성 같은 경우도 있어야 되잖아요. 예, 암만 좋으면 뭐래요. 예, 증자하고 자꾸 주식 찍어내면은 소용이 없거든요. 네, 유동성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는데, 유동성 같은 경우는 작년 기준으로 육백 내지 구백억 정도가 있어요. 그러니까 최근 몇 년간 가장 최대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왜? 장사가 잘 되니까, 실적이 올라가니까 현금이 쭉쭉 들어오는 거죠. 아, 그런 정도의 강점이 있는 종목이라는 걸 생각하셔야 됩니다. 수급적인, 수급적인 측면으로 보면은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외인 기관이 쌍끌이가 들어오기 시작하는 초기 단계예요. 네, 빨간색 외인이죠. 초록색 기관입니다. 쌍끌이 매수 초기 단계, 중기 말기가 아니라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우리가 공략을 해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네. 이와 같이 에, 엄청 우리가 긍정적으로 기대하고 실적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종목입니다. 요거는 여러분들 꼭 담아 보시고요. 어, 매매를 좀 종목을 그 매매를 하실 분들은 종목을 제가 말씀을 드리고, 어, 매수 비중 말씀드리고 매수 시기, 매도 시기를 계속 업데이트해서 여러분들께 예, 알려드릴 겁니다. 아, 요 번호로 실적주라고 문자 주신 분에게는 제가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릴 거 약속을 드립니다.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